자, 법원에 의한 환부입니다. 이 환부는 압수물을 종국적 반환하는 것이고, 그리고 압수물의 효력이 소멸된다는 점에서 전 시간에 배웠던 가환부와 좀 다르죠. 자, 대상을 봅니다. 자, 관련된 법조문이 백삼십삼 조 일 항인데 여기를 보면 압수를 계속할 필요가 없다고 인정되는 압수물 같은 경우에 환부해야 한다고 돼 있죠. 환부해야 한다 하는 말은 할 수 있다가 아니라 의무적이죠. 그 점에서 가환부와 좀 다르죠. 가환부는 재량이었지만 환부는 의무적입니다. 그리고 또 차이점이 뭐냐면 여기는 결정입니다. 결정. 결정은 종국전 판결이죠. 그래서 종결 전이라도 이런 말을 쓰고 있는 거예요. 그 말은 재판 중이라도 그런 말입니다. 결정은 직권이죠. 법관의 직권으로 환부해야 한다. 여기서 씨에프 청구가 없죠. 이 점에서 가환부랑 또 차이가 있는 겁니다. 자, 차이가 있는 것은 일단 대상물이 다르고요. 그리고 결정으로 한다. 그리고 환부는 의무적이다. 이런 점에서 가환부랑 차이가 있다. 자, 그러면 압수를 계속할 필요가 없다고 인정되는 것은 어떤 것이 있을까? 올라갑니다. 올라가 보면 두 번째 줄에 말 나오죠. 몰수 대상이 아님이 밝혀졌거나 증거물로서의 필요성이 상실됐거나, 그 말은 몰수물이어서는 안 된다는 거고 증거물도 안 된다는 거예요. 그렇죠? 만약 몰수물이라면, 증거물이라면 법원이 갖고 있어야 되는 거죠. 법원이 재판에서 써야 되는 것이기 때문에 피해자 등에게 돌려줄 성질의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몰수물이 아닐 때, 증거물이 아닐 때 돌려주는 거죠. 그것이 바로 압수를 계속할 필요가 없다고 인정되는 것을 말합니다. 자, 됐죠? 자, 됐고. 자, 그리고 전 시간에 제가 이 부분을 색깔 칠했기 때문에 가환부할 때 증거에 공할 압수물을 색깔 칠했기 때문에 여기서는 여기다 색깔 칠할게요. 이것이 바로 뭐다? 환부 대상이다 거예요. 자, 또 하나가 있습니다. 자, 뭐냐면 소유권을 포기한 것도 환부해 줘야 됩니다. 소유권을 포기했다고 해서 어, 너, 너가 안 갖는다고? 알았어. 우리, 내가, 우리가 갖고 있을게. 국고 수납하면 안 됩니다. 국고 귀속이면 안 되고 포기했다 할지라도 돌려줘야 됩니다. 자, 그 관련된 판례가 나옵니다. 자, 여기 보시면 피압수자 등이 소유권을 포기하잖아요. 이 소유권은 사법상 권리입니다. 사법상 권리는 포기할 수 있어요. 그렇다 하더라도 어, 이것이 환부해야 하는 수사기관 의무에 어떠한 영향을 미칠 수가 없고, 따라서 피, 이, 피압수자 등이 환부 청구권을 포기한다는 의사표시를 했다 손치더라도 효력이 있다 없다? 효력이 없는 거야. 그래서 수사기관의 필요적 환부 의무가 면제가 되지를 않습니다. 그 말은 무조건 환부해줘야 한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 환부 청구권은 이 부분은 공권입니다. 공권. 공권이기 때문에 포기가 안 돼요. 소유권은 사권이기 때문에 이건 포기 가능하거든요. 포기할 수는 있어요. 그렇지만 그 사, 사권인 소유권 포기가 공권인 청구권, 환부 청구권에 영향을 미치지 못합니다. 그래서 필요적 환부 의무는 면제가 되지 않는 것이, 면제가 되는 것이 아니라 무조건 환부해줘야 합니다. 따라서 마지막 줄 보시게 되면 환부 청구권이 소멸되는 것도 아니다. 네가 포기했다고 해서 포기되는 게 아니다. 이런 말입니다. 무조건 돌려줘야 한다는 거예요. 색깔 칠할까요? 여기다가 색깔 면제된다, 그리고 소멸된다, 엑스엑스까지 같이 색깔 칠하시면 돼요. 자, 됐고, 자, 세 번째로 볼 것이 이제 위조 문서입니다. 자, 위조 문서 같은 경우도 환부할 필요가 있는가의 문제인데 관련된 판례가 있습니다. 결론이 뭐냐면 이거 안 됩니다. 안 됩니다. X 하시면 돼요. 자, 판례 볼게요. 자, 본건 약속어음은 위조 문서로서 그랬어요. 그러니까 여기 위조도 위조, 위조된 약속어음이다. 이게 위조된 약속어음. 자, 이것은 아무도 이를 소유하는 것이 허용되지 않은 물건이기 때문에 몰수도 안 된다. 아, 몰수가 된다. 몰수가 된다. 몰수가 될 뿐이지 환부나 가환부는 안 된다. 돌려줄 성질이 아니다. 따라서 다만 검사는 몰수 선고가 있은 후에 있은 후에 형사소송법에 따라 위조 표시를 하여 환부는 할 수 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요. 몰수가 선고된 후에 위조 표시해서 돌려줄 수 있다는 말은, 자 보세요. 이게 위조 유가증권 해볼까요? 예, 위조된 유가증권이다. 약속어입니다. 약속어. 약속어음인데 이게 위조된 거야. 그랬다면 어떻게 표시하라? 이렇게 위조라고 해서 쫙쫙 거버리지. 이렇게 쫙쫙 거버려요. 거버리고 네 가져가. 가져가려면 가져가. 뭐 쓰레기 됐는데 뭐 있죠? 쓰레기 됐고 큰 도장이 찍혀져 있기 때문에 예, 가져간다 할지라도 별 의미가 없잖아. 이렇게 몰수 선고가 있은 다음에 위조 표시해서 약속어음 위에다가 표시해서 돌려줄 수는 있다는 거죠. 이것은 가능하지만 어, 그게 아닐 바에는 환부, 가환부가 안 됩니다. 자, 그렇게 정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됐고요. 그 다음에 절차 말씀드렸죠? 어, 법원의 결정, 직권에 의한다.
청구 요하지 않는다 되어 있고, 자, 절차 가볼게요. 압수를 계속할 필요가 없다고 인정되는 압수물은 종결 전이라 할지라도 환부해야 하고 의무적. 방금 읽었습니다. 필요적입니다. 읽었고, 이거 할 때에 미리 통지를 해야 한다 라는 부분도 전 시간에 설명드린 바 있어요. 자, 페이지 한번 가볼게요. 자, 도표를 가보면 여기 나와있지 통지. 통지는 가환부든 환부든 전부 다 공통입니다. 공통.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환부는 효력이 소멸되는 것이고, 그리고 대상물은 압수를 계속할 필요가 없다고 인정되는 것인데 증거물이 아닌 경우, 몰수물이 아닌 경우가 그 예입니다. 소유권 포기한 것도 환부의 대상이 되는 거고요. 자, 위조 약속어음 같은 경우는 방금 판례 읽었죠? 이것은 환부, 가환부 대상이 되지 않고 몰수 대상만 될 뿐이다 했고, 그리고 절차는 직권으로 하는 것이고 청구는 요하지 않는다. 필요적이다 하는 것까지 전부 다 했습니다. 됐나요? 자, if라고 되어 있는 부분은 뒤에 판례를 통해서 나옵니다. 자, 절차. 판례 하나 더 있네요. 판례 보시면, 자, 환부가 불가능하여 소유권 국고 귀속이 되는 경우를 제외하고는, 그쵸? 반드시 뭐한다? 반드시 환부해줘야 한다. 설령 포기하는 등의 방법으로 했다 하더라도 면제가 되지 않는다. 그쵸? 그런 얘기입니다. 방금 봤던 판례랑 거의 같은 취지입니다. 자, 효력을 보시면 압수 효력은 상실된다고 말씀드렸고요. 자, 끊고 그렇지만 그렇지만 실체법상의 권리를 확인하는 효력까지는 갖는 것이 아니다. 권리 확인 효력은 없다는 얘기인데 이게 무슨 뜻인지 볼게요. 자, 일단은 법조문도 나와 있죠. 자, 이 환부에 관련된 규정은 어, 이해관계인이 민사소송 절차에 따라서 그 권리를 주장함에 어떠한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 환부해줬다 할지라도 너한테 소유권 주장할 때 어떤 영향을 끼치지 않는다는 조문도 잘 나오지만 이게 무슨 뜻이냐 이거예요. 자, 한번 이렇게 한번 적어볼까요? 밑에 판례 나와 있지만 여기 A가 있습니다. B가 있습니다. 이 사람이 이제 소유자입니다. 시계의 소유자입니다. 이 도둑놈인데 이놈이 이 시계를 훔쳐옵니다. 절취해왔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이 친구가 도둑놈이죠. 점유자입니다. 그렇죠? 절도범입니다. 절도범.
지금 점유하고 있어요. 점유하고 있습니다. 자, 나중에 이 친구가 경찰에 의해서, 수사기관에 의해서 적발됐어요. 그래서 수사기관이 이 친구가 갖고 있는 시계를, 이 시계를 압수했습니다. 압수를 했다. 그쵸? 나중에 이, 이 시계에 대하여, 그치? 압수를 계속할 필요가 없다라고 인정을 해서 환부를 해줍니다. 이 친구한테. 압수 계속할 필요가 없으니까 뭐 해준다? 환부를 해준다고요. 이 환부를 해준다고 해서 소유권이 너한테 있다. 어? 라는 것을 확정시켜주는 효력이 없다니까? 여기 나와 있잖아. 그냥 압수만을 해제할 뿐이지 도둑놈이 너에게 실체법상의 권리, 즉 소유권, 너가 진짜 소유자, 소유자다라는 것을 확인시켜주는 게 아니야. 진짜 소유자는 누굽니까? 진짜 소유자는 B잖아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자, 옆, 옆에 환부에 관련된 규정은 설령 수사기관이 너한테 환부를 해줬다 할지라도 이해관계자가 민사소송 절차에 따라서 그 권리를 주장함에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 여기서는 수사기관을 하지 말고 어, 법원을 해야 되겠네요. 지금 법원을 배우고 있는 부분이니까. 그렇죠? 법원이 점유자인 A에게 환부를 해줬다 할지라도 해줬다 할지라도 이 진짜 소유자인 B가 권리를 주장함에 있어서, 즉 소유권 주장을 함에 있어서 소유권 주장함에 있어서 하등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 그쵸? 어, 그런 얘기입니다. 자, 그 관련된 판례가 여기 나와 있죠. 자, 환부된 물건에 대한 소유권, 그 친구에게 환부를 받을 자 누구? A A에게 소유권이라든지 기타 실제법상의 권리를 부여해 준다는 얘기가 아닙니다. 어? 이런 권리 부여가 아니라고. 또 권리 확정하는 것도 아니라고. 그냥 단지 뭐다? 압수를 해제해서 권리 이전 상태로 환원시키는 것에 그치는 것이지 어떤 권리를 주는 것이 아니다. 따라서 어, 실제법상의 권리와 관계없이 압수 당시 소지인 누굽니까? A죠. A. A. A에 대해서 행하는 것이므로 실제법상의 민법상의 권리나 유무나 변동이 공법상의 지위에 어떠한 영향을 미친다 못 미친다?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 그래서 진짜 소유자가 나타나서 소유권 주장할 수 있다. 소유권 반환 청구할 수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그렇게 정리해 두시고요. 출제가 많이 되었던 조문이고 판례입니다. 자, 또 나와 있는 밑에도 보면, 자, 피고인 이외의 제삼자 소유에 속합니다. 누구라고? B라고, B. 그래서 몰수를 송구한 판결의 효력은 유죄 판결을 받은 피고인에 대한 관계에서 물건 소지를 하지 못하게 하는데 그치는 것이지, 몰수 효력은 그래요. 몰수 효력은 점유권 박탈에 소지하지 못하게 하는 점유권 박탈에 그치는 것이지 제삼자 소유권에는 어떠한 영향을 미치는 것이 아니다. 즉 제삼자는 소유권 반환 청구를 할 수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됐어요? 됐어요. 그렇게 정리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똑같이 X 하시면 되겠네요. 자, 됐고 그 다음에 몰수 선고가 없을 때 어떻게 할 것이냐. 자, 이거 여기를 봅니다. 자, 압수한 서류나 물품에 대하여 몰수 선고가 없잖아요. 그랬을 때는 압수를 해제, 해제, 압수 해제 한 것으로 간주한다. 이게 무슨 뜻이죠? 압수 해제한 것으로 간주했다 했기 때문에 이것은 따라서 어떻게 한다? 필요적으로 환부해야 한다. 이 뜻입니다. 자, 됐어요? 자, 그래서 관련 판에 나와 있죠. 여기 보시면 몰수 선고가 포함되지 않은 판결이 여기 나와 있잖아요. 몰수 선고가 없는 때, 그치? 몰수 선고가 포함되지 않는 판결이 선고되어 확정되었다면 어? 여기 보시면 압수 해제한 것을 간주한다 했기 때문에 당연히 뭐 해줘야 된다? 그렇죠. 환부해줘야 한다. 이런 얘기입니다. 의무가 당연히 생겨난다. 이렇게 판례 이해하시면 되고요. 자, 어, 소유권을 포기한 압수물에 대하여 몰수형이 선고되지 않았습니다. 그랬다면 민사소송을 통해서 반환 청구 가능하다 보였습니다. 됐고.
자, 무죄가 선고되어 확정되었다면 환부해야 할 의무는 당연히 발생하는 것이죠. 그런데 검사가 이걸 몰수를 했습니다. 압수를 해봤습니다. 근데 그 압수한 물건이 멸실, 손괴, 부패 염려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 이렇게 이런 골치 아픈 문제가 발생하다 보니까 이것을 매각한 겁니다. 근데 무죄가 나온 거야. 그럼 어떻게 됩니까? 그 물건을 돌려줘야 되는데 돌려줄 물건이 없는 거야. 팔았기 때문에. 그렇다면 대금은 있을 것 아니겠습니까? 그 대금은 압수물과 동일시할 수가 있는 것이기 때문에 따라서 그 매각대금 전액을 피압수자에게 돌려줘야 된다는 것입니다. 자, 다음 판례. 자, 몰수 선고가 없어서 압수가 해제가 됐습니다. 아, 그렇다 손치더라도 만약 그 물건이 여전히 압수 필요가 있고요. 또 어, 공범자 재판 과정에서 몰수 가능성이 있다면 압수 해제에 대해도 환부된 물건에 대하여도 또다시 압수해 올 수 있는 것이죠. 다음, 압수물에 대한 몰수 선고가 포함되지 않은 판결이 확정되었을 때에는 해지가 간주된다 그랬죠? 그러면 당연히 환부해야 할 의무가 있다 했습니다. 환부해야 할 의무가 있는 것이기 때문에 따라서 환부에 대한 검사에게 어떤 처분할 수 있는 권한이 있다 없다? 권한이 없는 거죠. 당연히 돌려줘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없습니다.
자, 몰수와의 관계. 자, 몰수는 압수물에 대해서만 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 몰수라고 하는 것은 압수와는 무관한 거예요. 이것은 형법을 배우신 분들 아시죠? 형법 제사십팔 조에 사십팔 조에 몰수 요건이 규정되어 있습니다. 몰수의 요건이 규정되어 있기 때문에 그 사십팔 조에 해당되면 몰수해 올 수 있는 거죠. 어, 이 압수되어 있을 것, 이건 몰수 요건이 아닙니다. 아시겠죠? 형법 배우신 분들 알아요. 그래서 환부된 물건에 대해서도 이 사십팔 조 요건을 구비하고 있다면 또다시 몰수를 해올 수 있는 겁니다. 여기도 마찬가지죠. 몰수는 반드시 압수되어 있어야 한다라는 것이 아닙니다. 사십팔 조 규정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압수되어 있느냐, 그리고 그것도 적법 절차에 의해서 압수되어 있느냐, 지금 세모 쳤잖아요. 압수되어 있느냐, 적법 절차에 의해서 압수되어 있느냐라고 하는 것은 사십팔 조 규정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이 부분은 형법 제사십팔 조에 규정이 되어 있질 않아요. 그렇죠? 규정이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이것은 몰수 요건이 될 수가 없는 것이죠. 자, 그리고 이미 집행을 종료함으로써 효력을 상실했습니다. 영장 이제 효력이 상실된 거예요. 자, 영장, 그 영장에 기하여 다시 압수 수색을 했다는 겁니다. 그러면 그 영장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당연히 위법인 거지, 거죠. 어, 위법인 겁니다. 그렇다 하더라도 어, 몰수 효력에는 영향이 없다. 무슨 말이죠? 뭐, 형법 제사십팔 조의 요건만 갖추면 몰수할 수 있는 겁니다. 여기서 뭐 집행이 종료되었을 것, 효력을 상실했을 것, 이런 것은 몰수 요건이 아닌 거예요. 이런 것은 형법 제사십팔 조에 규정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따라서 몰수라고 하는 것은 말씀드렸듯이 형법 제사십팔 조에만 요건에 부합하면 일 번, 이 번, 삼 번 요건이 있습니다. 그 세 가지 요건 중에 하나만 음, 걸리면 몰수할 수 있기 때문에, 따라서 집행을 종료함으로써 효력을 상실했다 할지라도 그것은 압수 자체가 위법인지 아닌지는 니네가 따져보라는 이겁니다. 근데 그거와는 몰수와는 별개이기 때문에 몰수라고 하는 것은 몰수 요건만 갖추게 되면 얼마든지 몰수가 가능합니다. 자, 불복 방법 보죠. 압수라든지 환부, 가환부 이런 부분 있잖아요. 이런 부분에 대해서 불복이 있다면 그것은 보통 항고로서 할 수 있다는 얘기인데요. 그 근거 조항이 밑에 나옵니다. 여기 보세요. 법원의 관할, 판결 전의 소송 절차에 관련된 결정에 대해서는 즉시항고를 할 수 있다는 얘기잖아요. 그런데 이건 즉시항고가, 이건 봐봐요. 압수나 환부, 가환부는 관할, 판결 전 소송 절차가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즉시항고로 다툴 수 있는 것이 아니라 보통 항고다는 얘기가 다음 조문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전항, 즉 일 항의 규정은 압수나 환부에 관련된 부분에 대해서는 적용하지 않는다라고 했습니다. 그 말은 즉시 항고로 할 게 아니라 압수, 환부에 관련된 부분은 보통항고로 할 수 있다는 얘기를 이렇게 어렵게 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런 내용입니다.